네, 안녕하세요. K슈퍼실러입니다. 오늘은 통큰푸드 측으로 출고하는 기계 용기포장기계 반자동이고요. 네, 사용 설명 간략하게 드리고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모델은 지금 이제 온도 컨트롤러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온도 컨트롤러 히터를 켜는 스위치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기계 자체 전원을 켜는 스위치, 그리고 수동 조작 버튼, 그리고 수동 오토를 선택하는 버튼, 그리고 비상정지 스위치입니다. 여기 up down 버튼은 여기 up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나중에 여기 필름 스크랩 제거 장치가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간략하게 이렇게 버튼이 되어 있고요. 우선 기계를 먼저 구동하실 때 어떻게 먼저 전원을 연결하시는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에어의 힘과 그리고 전기의 힘 두 가지 힘으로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쪽으로 와 보시면 여기 기계 뒤쪽 편에 에어 호스랑 이제 전기선이 뒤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요. 처음에 연결하실 때 반드시 에어를 먼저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전기를 먼저 연결을 하시기 전에 에어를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하시게 되면요. 그냥 꾹 눌러주세요. 에어를 연결하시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몰드가 내려가 있던 몰드가 위로 이렇게 쑥 올라옵니다. 한 번만 더 해보시겠어요? 보시면 에어를 빼면 몰드가 내려오고 보이시죠? 에어를 넣으시면 이 몰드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몰드가 이렇게 올라간 거 다 보이시면 그 다음에 전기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기 이렇게 연결하시면 삐 소리 하면서 자, 여기 앞에 전원이 들어갔다라는 제 기판에 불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제 안쪽에는 여기 실링하는 히터가 이 안쪽에 여기 밑에 열판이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이제 날인을 할 수 있는 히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전에 이제 여기 안쪽에 열판 히터랑 그리고 여기 날인기 히터랑 열을 미리 올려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히터는 요렇게, 잠시만요. 화면이, 네, 히터 전원은 요렇게 하시면 히터가 켜지고요. 네, 여기 밑에 보이는 숫자는 지금 저희가 설정한 온도예요. 170도로 저희가 세팅을 해놨고요. 지금 현재 23도에서 지금 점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날인기 온도는 어디서 컨트롤 하냐면 여기에 전원을 딱 켜셔서 이제 이 몰드가 앞으로 딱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여기 날인기 온도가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전에 아침에 출근하셔서 먼저 이렇게 이거 몰드 앞으로 빼서 켜놓으시고 요 온도 올려놓으시고 그렇게 하셔서 온도가 이제 사용하시는 온도에 도달하면 그때부터 작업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날인기 온도는 120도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온도가 오를 동안에 여기 세팅하는 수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지금 그냥 쭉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자, 여기 리셋 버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세팅 이제 다음 다음 세팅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 P1-1은 1-1, 1-2, 1-3은 이제 온도예요. 그런데 이 히터 온도는 여기서 따로 컨트롤하기, 열판 히터는 여기서 따로 컨트롤하기 때문에 요것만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P1-1, 1-2, 1-3에서는 1-1만 보시면 돼요. 다른 것들은 다른 히터가 연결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5로 그냥 임의적으로 놔뒀고요. 1-1 120도, 여기 날인기 온도입니다. 너무 뜨겁다 싶으면, 너무 뜨겁다 뭐 식었다 싶으면 이렇게 내리셔도 되는데 보통 120도로 세팅해서 날인을 하시면 잘 될 겁니다. 자, 그래서 P1-1, 1, 2, 3은 넘어가고요. 자, P2번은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작업을 할 때마다 여기 카운터 숫자가 올라가요. 작업 횟수죠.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가는데 이게 이 카운터 횟수를 리셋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리셋할 수 없느냐 그걸 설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픈을 락으로 바꾸면 리셋할 수 없습니다.
음.
오픈할 수 있으면 이제 0으로 리셋할 수 있고요. P3번은 sealing time이에요.
음.
지금 구동을 한번 해보자면 이제 용기 넣고 이렇게 구동을 했을 때 여기 열판 내려서 이렇게 찍게 되는데요. 얼마 정도 누르고 있을 거냐에 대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1.0으로 세팅하고 있습니다. 이게 초는 아니고요. 이 기판에서 인식하는 임의적인 시간인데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P3번이고요. P4번은 이것도 1초라고 뒀는데 요거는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용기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모드로 하실 때, 수동 모드 말고 자동 모드로 하실 때 용기 놓으시고 이 센서가 용기를 인식하고 얼마 있다가 들어가서 작업을 할 거냐에 대한 시간이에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5번은 001로 뒀는데요. 이거는 어떤 P5번은 어떤 필름을 쓰느냐, 그리고 이제 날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무지 필름이고, 그리고 한번 쭉 실링하면서 날인을 두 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001로 뒀습니다. 요거는 그냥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6번, P5-1은 필름이 언제 이송하느냐인데요. 지금은 저희가 여기 보시면 여기 실링 되지 않은 필름이 여기에 먼저 가 있어요. 이렇게 필름이 먼저 이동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실링을 시작하면 그때 이렇게 실링합니다. 그렇죠? 새 필름이 미리 이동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이제 작업 속도가 느릴 경우에는 필름이 미리 이동되어 있어서 여기 안쪽에 있다 보면은 이게 필름이 열 때문에 좀 우는 경우가 생겨요. 그럴 경우에는 이 열판이 들어가면서 필름이 그때 이동하면서 실링하게끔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데요. 그 수치는 이 000을 001로 두시면 돼요. 네, 그거는 작업하시면서 조절하시면 되시고요. 필름이 운다 싶으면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세팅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세팅으로 저희가 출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P6번, P6번은 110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총 길이를 110으로 둔 거예요. 실링하고 얼마만큼 필름이 이송할 것인가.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제 각 실링마다 여기 로스가 조금씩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거를 많이 두시면 로스가 당연히 많이 발생할 거고, 이제 필름 이송거리를 조금 짧게 하시면 이 로스가 적게 발생할 거예요. 네. 너무 적게 하면은 이 필름이 이송 중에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 뒀습니다. 네. 그리고 6번 다음에 7번이 나오는데요. 이 7번은 6번 수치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서 날인 한번 하고 또 어느 정도 가서 날인 한번 하고, 네, 그 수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8번. 8번은 그냥 날인기가 켜져 있다는 거고요. 4번 수치 두시면 됩니다. 그럼 적당히 찍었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8-1번도 마찬가지예요. 날인을 적당히 찍었다가 올라가는 수치인데요. 이건 그냥 요 정도 두시고 사용하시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세팅 수치를 설명드렸고요. 온도가 아직 다 안 올라서 일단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인기도 120도고요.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지금 여기 이 버튼 누르시면 이제 자동, 수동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날인기 온도가 저희가 세팅한 온도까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은 아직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날인기 온도가 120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 빨간불이 꺼질 거고요. 그때는 이제 자동으로도 선택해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수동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뭘 또 설명드려야 되지?
이거
날인기.
용기 두 가지 높이니까 이거 조절하면 돼.
네. 용기 높이가 다를 경우에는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이 잭업 장치가 나중에 용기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손으로 잘 뺄 수 있게 들어주는 장치거든요.
음.
지금 요거까지 높이가 괜찮은데 너무 이렇게 낮을 경우에는 지금 좀 들기가 어렵잖아요.
예. 음. 음. 음.
이렇게 들기 어려울 경우에는 이 잭업 장치 조금 올리실 수가 있어요.
음.
사실 이제 너무 낮은 거라 가지고 많이 올라가진 않을 텐데 요거 나사 두 개 풀으셔가지고 살짝만 풀어가지고 이걸 이 잔공이 찢어져 있잖아요.
음. 음. 음.
끝까지 올리시고 난 다음에 쪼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조금 더 들어줄 거예요.
음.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우리가 저거
그리고 날인기 날짜 바꾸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조금만 네네, 좀 내려주세요. 얘가 이상하게 막 네네 네 됐어요. 이거 진짜 쓰기 어렵다.
들어줘요?
아니 이게 막 이상한 데로 막 돌아가가지고 알아서 잘 편집해 주시겠죠? 네. 일단 먹지는 지금 다 쓰시고 난 다음에는 그냥 요 방향대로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뭐 이 방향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새 먹지 여기 들어가고요. 다 쓴 먹지 여기 들어갑니다. 먹지를 가르실 때는 요거 레버를 살짝 제껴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벌어져요.
음. 음.
그래서 다 교체하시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요거를 이렇게 다시 풀어 주셔야지만 먹지가 이제 작동 중에 잘 감기게끔 되어 있고요.
음.
이제 안에 활자는 이제 교체하실 때 여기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음. 음.
뜨겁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코팅된 데 이런 데 위에 올리시면 안 되고요.
음.
조심하셔야 돼요. 뭐 스테인리스 위에 올리신다든지 그렇게 어디 뭐 눌러붙지 않는 곳에 올리셔서 글자를 바꾸시면 되는데요.
음. 음.
형 이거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엘렌치 들어있고요. 이 엘렌치로 여기 옆에 나사 있거든요.
네.
나사 푸셔가지고 여기 글자 빼내신 다음에 원하시는 활자 넣으시면 돼요.
음. 음.
네. 방향도 지금 이렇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이 방향이 이제 쓰시는 날인 방향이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음. 음.
숫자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넣으실 때는 그대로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나중에 이게 진짜 이렇게 뜨거운 데 올리시면 안 되는 게 여기 뭐가 붙거나 그렇게 하면은 여기 안에 안 들어가요.
음.
그리고 안 들어간다고 이렇게 억지로 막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뺄 수가 없어요.
음. 음.
눌러 붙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날인기 뭉치는 되게 관리를 잘 하시고 아무것도 묻지 않게 잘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날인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저희가 날인 위치는 아직 말씀해 주신 게 없어서 임의적으로 그냥 여기쯤에 날인한다라고 일단 설정해 놨어요. 그런데 이게 조금 더 앞으로 오거나 뒤로 이렇게 여기 장공이 찢어져 있기 때문에 이 날인기가 여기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동을 하실 때는 여기 나사 하나 푸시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 뒤쪽에 이쪽에 나사가 한 개 있어요. 여기 안쪽에.
음.
네. 에어를 열 다 식히시고 에어 빼시면은 얘가 내려오거든요.
음.
그럼 요 안쪽에 나사 풀 수가 있습니다. 두 개 풀으셔가지고 뭐 뒤쪽으로 가신다든지 이쪽으로 오신다든지.
음.
네, 그렇게 해서 날인 위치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름 교체하시는 거는 나중에 한번 해 보실 텐데요. 어렵진 않아요. 요쪽에 이제 필름이 어느 쪽으로 가게 되는지 화살표로 설명이 다 되어 있어서 요거 보시면 하시면 되시고요. 또 여기서 실습도 한번 해보시고 가실 거예요. 일단은 지금 네, 온도 이런.
어디세?
네. <laughs> 온도.